네, 오늘은 같이, 같이 있는 교회, 그냥 가치 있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우리 아이들이 같이 듣기 때문에 어, 짧고 간단하게 어, 나누려고 하니까 짧은 시간 집중해서 함께 말씀 어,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미전도 종족이라는 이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교회 내에서 한 십여 년 전부터 쓰이던 단어인데, 그러니까 미전도 종족, 그러니까 미전도라는 말과 종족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이죠. 이게 사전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냐면 타 문화권의 도움 없이 스스로 복음화할 수 어, 있는 그리스도 공동체가 없는 종족. 그러니까 타 문화권, 다른 종족의 도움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공동체가 없는 민족. 그러니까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종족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한 만 칠천여 개 종족이 있는데 그중에 육천오백여 종족이 미전도 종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전도란 아직 복음의 손길이 닿지 못한 상태를 이야기해요. 어, 신학 중에 선교학이라고 하는 학문에서는 각 종족당 기독교인이 오 퍼센트 이하인 종족을 미전도 종족의 어, 범위에 포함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라든지 어떤 그 종족에게 기독교의 어떤 그 복음이 전파됐다 하더라도 그 전체 인구수의 비율에, 전체 종족의 비율에 오 퍼센트 미만이 되면, 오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가 되면 그 종족은 미전도 종족, 미전도 국가라는 이야기를 씁니다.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 선교사들을 파송할 때, 선교지로 나아갈 때 더 전도에 힘을 쓰는 목표를 잡을 때, 어, 더 확실한 목표를 잡기 위함인 것이죠. 근데 독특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 한 십 년 전부터 청소년, 청년, 어린이 요 연령대가 미전도 종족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 복음화율은 어, 꽤 높은 편이죠. 그 많은 이제 수의 기독교인들이 우리나라에 머물고 있는데, 근데 유독 그 연령대로 구분을 해보면 십 대, 이십 대, 그러니까 청소년과 청년들이 미전도 종족에 해당한다고 해요. 어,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청소년들의 복음화율이 몇 퍼센트냐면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전체 청소년 인구 중에, 어, 기독교인이다, 교회를 잘 다닌다라고 하는 청년들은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십 대의, 어, 복음화율은, 어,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라고 추정이 된다고 해요.
근데 십 년 전에 청소년 복음화 효율이 몇 퍼센트였냐면 삼 점 팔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십 년 전에도 이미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은 미전도 종족이었다. 근데 그 십 년 전에 미전도 종족이었던 이 십 대 친구들이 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십 대가 되면 어, 어떻게 됩니까? 더 낮아진 거예요. 교회로 더 돌아오는 청년들, 청소년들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그나마 있던 청소년들도 다 떠나가 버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느 시점에 가장 많이 떠나느냐, 물론 다양한 원인들과 다양한 방-, 방향들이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그러니까 학업에 더 집중하다 보면 그 시기에 많은 이제 청소년, 어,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떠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고이, 고삼 이제 공부해야 될 시기지, 너네 공부에 집중해, 어, 좋은 학교 가고 그 다음에 다시, 어, 성실하게 교회를 다녀도 돼 라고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 부모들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도 그런 집사님, 그런 권사님들을 봤어요. 신앙에 가장 많이 영향을 주는 시장, 신앙의 자녀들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가 무엇이냐면요, 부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끼치는 영향이 아이들에게 가장 크다는 거예요. 이천십사 년에는 오십칠 퍼센트에 이르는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물론 엄마 아빠의 비율이 좀 다르죠. 엄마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아빠는 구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엄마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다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부모의 영향이 칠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녀들에게 하는 교육이 어떤 교육이냐면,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자녀들을 교육할 때 어떻게 교육하냐면 우선순위가 첫째는 인성입니다. 좋은 인성을 가져라. 좋은, 어, 인격을 가져라. 그것을 가장 먼저 가르친다고 합니다. 그 다음 가르치는 건 뭐냐면 지성, 지적인 능력. 인격과 지성을 갖춰라. 그 다음 가르치는 게 뭐냐면 진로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그리고 네 번째가 신앙이에요. 부모가 자녀들을 가르칠 때, 기독교인 부모들이 자녀를 가르칠 때 무엇을 가장 중요시하냐라고 하니까 첫 번째가 인성이요, 두 번째가 지성이요, 세 번째가 학업, 진로요, 그 다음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 말을 다시 바꾸어 보면 부모들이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을 적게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전에 쌓여 있었던 이러한 문화들, 이러한 데이터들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나면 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공사공 세대가 교회에 대한 마음, 교회에 대한 열정, 교회에 대한 신앙을 회복하지 못하니까 자연스럽게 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자녀들도 교회에 대한 마음을 회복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한 이삼십 년간, 수십 년간 어, 괜찮겠지, 잘하고 있겠지, 좋아지겠지 라면서 넘어갔던 어떤 그러한 결과들, 그러한 태도들에 대한 결과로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십 대들의 소통 방식은 기성세대들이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변화해요. 그러니까 소통의 도구도 하나에 머물지 않고 소통의 도구도 다양하게 바뀌고 소통의 방법들도 여러 가지, 소통의 언어도 계속해서 바뀌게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과 소통하는 방법, 자녀들과 대화하는 방법을 어려워하고 또 어, 때로는 소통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까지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자녀들을 교육할 때, 그리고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인성과 지성과 진로와 뭐 체력과 지력과 덕력 뭐 이런 게 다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무엇이 우선돼야 되냐면 신앙이 우선돼야 되는 거예요. 자녀들의 신앙 교육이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자녀들의 신앙을 교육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의 신앙이 올바르게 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예수님께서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 주셨고 신앙 교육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셨고 아이들, 자녀들을 바라볼 때 어떤 태도로 대해 주셨는지를 살펴보고 그것을 묵상하고 묵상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낮은 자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를 하고 다니셨어요. 어, 일반적으로 지위에 가르치는 자의 선생의 자리, 스승의 자리에 있던 그 랍비라고 하는 사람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어떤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들은 결코 하지 않았던 행동들을 했습니다. 무엇이냐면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 교제 나누고 그들을 찾아가시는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사회적 약자들은 누가 있습니까? 음, 천대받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 세리와 뭐 창기와 뭐 이런 그런 천대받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여인들, 여자들도 사회적으로 남성들에게 어 좀 무시당하는 그런 어떤 계급 계체 중에 하나였고, 그 다음에 종들, 그리고 어린 아이들. 그러니까 이러한 지위에 있는 어 존재들은 그때 당시에 지식인들, 지적인 수준에 있고 사회적인 지위에 갖추고 있었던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았던 세대들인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역을 오셔서 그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가 주시고 가장 가까이 다가가 주시고 나병 환자라든지 이런 병자들에게도 먼저 찾아가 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 그들에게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이유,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그 낮은 자들의 삶의 자리로 다가가기 위함이었죠. 마태복음은 마태가 어, 그 마태 공동체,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어, 권면하기 위해서, 어, 지침을 주기 위해서 쓴 어떤 어, 복음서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 마태가 생각했던 교회의 모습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어린 아이들을 대하시는 예수님의 태도에 대해서 마태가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린 아이들, 그러니까 어린 아이, 한 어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자기에게로 어, 오도록 어, 불러 세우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나눌 텐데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어, 십삼 절에 보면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다라고 그 상황이 설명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많은 사람들, 그곳에는 이제 아내도 함께 오고 자녀들도 함께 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감동하고 은혜를 받고 그 가르침에 감격해서 어떻게 합니까? 내 자녀들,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어, 안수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제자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제자들의 반응이? 꾸짖거늘. 여기서 꾸짖다라는 말은 단순히 그냥 혼낸다 이렇게 어, 이 정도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모멸차게, 굉장히 매몰차게 들을 내쫓는 그러한 모습을 어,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왜 자녀들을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안수해 주시기를 바라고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는데 제자들이 왜 이 부모들을 꾸짖고 내쫓았을까요? 부모들이 이 그러니까 복을 비는 행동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제자들이 이 부모들을 꾸짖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십삼 절에서 말하는 이 내용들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행동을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입장에서 예수님 같은 분이 우리 자녀들의 머리에 안수해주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면 이 자녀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길로 갈 수 있다라고 믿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왔겠죠. 그러면 예수님 주변이 어떻게 됩니까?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온 이 부모들이 막 북적북적대서 엄청 혼란스러워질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어려울 거고 예수님이 어디로 이동하시고 자리를 옮겨가실 때 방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셔야 될 더 큰 사역을 이 부모들과 아이들이 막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예수님이 이곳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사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리를 일어나셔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시고 그곳에서 또 복음을 전하시고 더 큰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는 겁니까? 이 부모들이 예수님께서 더 큰 일을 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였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성육신 하셔서 이곳에서 이 땅에서 이루실 그 목표와 비전이 사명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몰랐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라는 그 자부심 하나를 가지고 무엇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했냐면 자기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의 본문을 우리 함께 나누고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 장으로 가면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제자들끼리 서로 길에서 싸우는 내용이 나와요. 누가 더 크냐, 내가 더 크냐, 네가 더 크냐, 이렇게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이 지금 어, 무슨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모든 인류, 모든 사람들의 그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는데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냐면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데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어려운 자리로, 가장 복음이 필요한 자리로 내려가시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마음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가는데 정반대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의 부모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올 때 제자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부모들을 꾸짖고 내쫓으려고 하는 겁니다. 어디 우리 예수님 더 큰 일 하셔야 되는데, 더 귀한 일 하셔야 되는데 어, 이렇게 방해하냐. 너희들 같이 하찮은 어? 어린아이는 이제 사람으로도 제, 제대로 취급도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원, 인구수를 셀 때에도 뭐 이렇게 어, 채, 그 포함시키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의 행동은 두 가지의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오는 것을 방해했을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의 부모들까지도 쫓아내는 그러한 일들을 행했던 것입니다. 제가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죠. 아이들의 신앙의 성장은 부모로부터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다. 가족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가장 전도의 기본이다. 그런데 제자들의 지금 이 행동은 그 자녀들로 하여금 복을 받을 수 있는 길도 막았을 뿐만 아니라 그 부모들로 하여금 예수님께 받은 그 가르침, 그 복음에 대해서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여전히 알지 못했고 세상의 기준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제자들이 꾸짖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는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어떻게 하셨죠? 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천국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어떤 사람의 것이라고요? 어린 아이들과 같은 사람. 천국은 어린 아이들과 같은 사람의 것이다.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이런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 어린 아이들의 특징이 뭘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겠죠. 첫 번째로는 순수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실함이 있고요. 세 번째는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 바라보셨을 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순수함, 진실함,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순수한 마음, 그것이 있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부모만을 의지, 의존하잖아요. 나이가 어린 자녀들일수록 부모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모를 찾고 항상 부모를 가장 먼저 의지하는 그런 마음. 우리가 육신과 마음은 어, 성인으로 성장하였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어린 아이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 알고 내가 잘났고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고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면, 하나님이 아니시면, 하나님이 없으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겠습니다. 우리에게 나아갈 길을 알려주십시오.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이 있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그리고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볼 수 있는 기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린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서였습니다. 이 어린이들은 본질적으로 천국에 가까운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그때 당시 사람들이 아무런 가치를 느끼지 못했다, 그들을, 그들에게 신경을 쓰느니 다른 더 중요한 일들이 있다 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의 말에 정면으로 반박하신 것입니다. 이 어린 아이들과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예수님은 하나 되는 가족 공동체, 하나 되는 교회 공동체를 알려주신 거예요. 어른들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지식인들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남자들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가 함께, 모두가 같이, 함께함으로 가치가 늘어나는, 함께함으로 가치가 생겨나는 그러한 공동체를 이루고자 말씀하셨던 거예요. 제자들이 추구했던 것처럼 더 높은 권, 권력, 더 높은 권세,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를 바라보신 겁니다.
우리나라의 수많은 교회들 중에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들이 있다고 해요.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어른들, 장년 성도들은 많이 있는데 자녀들, 아이들, 다음 세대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아서 부서가 없는 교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어린아이들과 함께 어린아이들의 관심을 가지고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어린 아이들의 모습은 본질적으로 천국에 가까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만 살펴보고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이 어린아이들에 대하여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십팔 장 삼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어린아이들처럼 그 마음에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우리가 몸은 장성하고 육신은 더더 점점 커지더라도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까? 어린 아이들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십팔 장 사 절을 보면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다. 자기를 낮추는 것이 미덕이기에 낮추는 걸까요? 아니요. 어린아이들은 정말로 아무런 힘이 없기 때문에 자신들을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세 번째 십팔 장 오 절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대접하고 누군가를 영접하고 누군가를 섬길 때 섬김 받을 만한 사람, 대접 받을 만한 사람, 대우 받을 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서 우리가 섬기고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작은 영혼들, 작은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어린 영혼 한 영혼에 최선을 다하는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들을 그리고 또 어린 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축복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꾸어 얘기하면 이 교회는 바로 이러한 어린 아이들과 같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처럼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들을 더 많이 만나고 아이들을 더 자주 접하고 아이들을 가까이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어른들의 예배에서, 어른들의 교회에서, 어른들의 공동체에서 아이들이 방해가 된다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멀리 격리시키고 구분하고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는 얼마나 좋습니까? 좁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아이들의 소리, 어른들의 소리, 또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찬양하는 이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예배 전에 찬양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뒷모습이 이렇게 요 정도, 한 머리에서 어깨 정도 찬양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 모습이 은혜가 넘친다고 해요. 장로님께서 찬양 인도를 굉장히 어, 은혜롭게 하시면서 거기에 이제 아이들의 목소리만 들어도 그 목소리 안에서 얼마나 그 은혜가 넘치는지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지금 예배 드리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곳에 다양한 연령대의 우리 성도님들이 같이 모여 계시잖아요. 어떤 연령대이시든지 어, 어, 나이가 얼마나 되셨든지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어린 아이와 같은 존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권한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나의 힘을 내려놓고 나의 능력을 포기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과 함께 이곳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하실 때에 어, 많은 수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으시겠지만 어, 특별히 어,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그리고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이 자녀들을 바라볼 때, 이 아이들을 바라볼 때 어, 정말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길 원하며 또 우리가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이런 어린 아이들과 같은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순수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열정, 그리고 자녀로서의 모습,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크신 은혜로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어, 시간을 보내고 또 자고 내일 아침까지 있을 텐데요. 어, 아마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더 자주 나오고 교회를 더 친숙하게 여기고 교회를 어려운 곳이 아니고 재미없는 곳이 아니고 불편한 곳이 아니고 재밌고 편안하고 즐거운 곳이라는 어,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고 함께 그런 교회로 만들어 나가고 싶어서 이러한 가치 있는 교회, 가치 있는 교회를 어, 좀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어린 아이들과 같은 그러한 순수한 신앙을 회복하실 수 있도록 각자의 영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